안녕하십니까, 수강초서당입니다. 여기 아, 천년의 빛 영광 수강초 연구회와 아, 여기 법성포 단오제 아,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 아, 오늘 전시회 하기 전에 여러분께 그 주변 아, 풍경 한번 예, 구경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합니다. 뭐 오래 할 건 아닐 것 같고요. 제가 한 바퀴 삥 돌고 저희 전시회 할 자리랑 이렇게 행사하는 모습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먹거리 장터고요. 예, 재미난 놀이기구도 많습니다. 아, 추억의 게임이네요, 이거는. 음, 풍선 터트리기도 있고요. 자, 먹거리도 많고요. 볼거리도 많고요. 이곳은 그 체험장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는 먹거리 장터라 이렇게 예, 멀리서 오신 분들이 예, 좀 장사를 하고 계신 곳도 있고요. 자, 손금 관상도 보아준답니다. 사주 팔자도 봐주시고요. 음, 그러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오셔가지고 구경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잠자리 주위에 많고요. 예, 한 사 일간 어, 행사를 치르는데 음, 아주 그냥 뭐 볼만하겠습니다. 저희 또 수강처들도 그 전시를 하기 때문에 작품 감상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뭐 보통 한 일 박 이 일 정도로 와셔서 놀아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쪽만 보여드리고 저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반대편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자, 요것은 각종 공구를 파는 곳이에요. 이것은 에, 아주 저렴하게 아주 팔고 있네요. 뭐 대부분이 뭐 싼 거겠지만, 예, 이렇게 아, 장사하시는 곳도 있고요. 아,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반대로 돌아가서 아, 저희 연구회에 전시할 공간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한번 보실래요? 뭐 각종 물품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 사진도 인화해서 액자처럼 만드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아이고, 이거 맛있겠다. 코코넛. 음, 코코넛도 이렇게 팔고요. 와, 꽈배기 끝내주네요, 그냥. 음, 자, 추억의 뺑뺑이. 어우, 이거 봐라. 여기 뽑기 하는 건데 이렇게 에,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그냥. 자, 여기에 카카오톡 캐릭터들이 이렇게 돼 있으면서 그런 모양의 뽑기를 할 수 있는 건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앞에 또 물품 팔고 계시네요. 그냥 다 미리 만들어 가지고. 자, 이렇게 가족 단위로 와서 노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시원한 음료수와, 어우, 저 와플 맛있겠다. 이렇게 과자들도 팔고요. 이렇게 액세서리도 파는 것이 좀 있습니다. 음, 건강식품 파는 곳도 있고, 어, 신기한 올빼미 안경이 개당 만원 좋네요. 이렇게 수제 가방도 이렇게 팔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마기도 팔고요. 제가 조금 이따 갔다가 저 품바 공연하는 거 여러분께 잠깐 보여드리고, 자, 저희 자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구경 할 만하신가요? 또 딱 한 번 보고 계시네. 오, 수세미 네 장 오천 원. 이야, 좋다. 음, 각종 연장들 많죠? 이야, 또 도마 좋은 건가 보네요. 사만 원이나 대나무로 만든 것 같은데. 예. 아, 티셔츠도 이렇게 만 원에 다 팔고 있네요, 그냥. 오. 어메, 호떡도 맛있겠다. 먼저 하나만 먹어보니까 엄청 맛있더라고요, 저거. 자, 여기 지금 야시장 장터. 이 앞에 있는 거는 못 먹는 거예요. 예. 자, 바베큐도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너무 맛있겠다, 이거. 잘 돌아가고 있네요, 그냥. 음. 어. 이게 품바 공연도 하고요. 아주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이쪽이고, 이쪽에 체험 공간이 있는데, 이곳은 저희가 전시할 텐트, 몽골 텐트입니다. 이게 네 동 정도가 이렇게 저희 공간인데 하나가 한 육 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먼저는 오 미터로 봤는데 이 길이가 육 미터나 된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이십사 미터 정도를 이곳에 다육식물을 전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끝에 텐트 다 쳐져 있고요. 아, 근데 이쪽은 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네. 이쪽에도 천막을 쳐서 해야 되는데 이쪽에 저희가 좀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앞에 텐트가 지금 계속 쳐져 있고요. 저쪽에 보면은 이번에 행사를 좀 많이 하는데 저기에는 이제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송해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마지막 그 무대를 서시는 곳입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각종 부스에 에, 체험할 수 있는 이렇게 공간들을 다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무래도 며칠 안 남았는데 저기 그네도 보이네요. 어. 그래서 여기서 단오제 저기 천하장사 어, 씨름대회도 이곳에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단오제, 법성 단오제 어, 전수관도 저 앞쪽에 있고요. 작년에는 저희 옆에서 했었는데 올해는 저희가 자리가 조금 시끄러운 자리로 옮겨가긴 했네요. 근데 어차피 저쪽에 뭐 손님이 많이 오시니까 어, 위치상으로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변 풍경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요. 자주 영상에 올려서 뭐 이곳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경 한번 쫙 시켜 드릴 테니까 아, 좀 많이 좀 오셔서 즐겨 주셨으면 좋겠네요. 음, 예. 요곳은 바로 이제 숲지기 공원입니다. 옆에 보면은 바로 백제 최초 어, 불교 도래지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그 근처도 구경하시고요. 그리고 이쪽 건물 뒤쪽 조금 넘어가면 바다도 바로 옆에 있어 가지고 아마 바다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 아마 이렇게 구경하셔도 될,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자, 방송 여기까지 마치고요. 아, 많이들 놀러 오셨으면 좋겠네요. 행사 기간은 어, 유월 이일서부터 오일까지입니다. 사 일간. 그 전에 멋있게 또 준비를 해서 어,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 해보겠습니다. 자, 좋은 날 되시고요. 자, 저는 또 일정이 또 있어서 집에 왔을 때 열심히 또 준비를 좀 해봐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그때 다시 한번 봬요.